<laughs> 제 기분이에요 제 상태 <웃음> <웃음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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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빠졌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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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웃음> 어, 발 빠졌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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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얼음 <어른 웃음> 아직 다안 올었네요. 와 큰일, 큰일 날 뻔했다. 조심하세요, 돼요. <웃음> <웃음> 예쁘다. 돌아가야겠다. 저 그리고 이렇게 눈이 사람이 지나가지 않는 길이 있잖아요. 그런데 있으면 꼭 제가 길을 만들고 싶어요. 발자국으로.